자, 우리 그럼 재료가 준비됐으면 이제 이렇게 한 줄씩 엮어 볼 건데요. 제가 미리 몇 줄은 이렇게 미리 매듭을 지어 놨어요. 자, 그러면 우리 요 매듭, 요거는 머리 매듭이라고도 하고 조-, 어, 종달새 매듭이라고도 하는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엮기 위해서 먼저, 어, 요 막대에 걸어주는 매듭이에요. 자, 그러면 자, 우리 줄, 긴 줄이 서른 줄이 들어있는데 그 줄을 한 줄 꺼내서 똑같은 길이로 반을 이렇게 나눠주세요. 나눠주셔서 안쪽으로 걸고 그대로 이 원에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다시 해볼게요. 우리 삼 미터 되는 줄을 반을 나누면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 그럼 반 나눈 줄을 안, 바깥쪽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가슴 쪽에서 안쪽으로 넣고요. 그대로 이 고리 안에 이렇게 통과시켜 주세요. 자, 매듭을 지을 때는 요 끈 매듭이 바짝바짝 당겨져야지 예쁘게 매듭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높이와 매듭의 크기를 맞춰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삼 미터 정도 되는 길이의 어, 로프를 제가 반을 접었고요. 반을 접어 뒤로 넘긴 다음에 이 원에다가 그대로 통과시켜 주시면 돼요. 그래서 쭉 빼줄게요. 그래서 매듭을 바짝 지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나 두 개씩 해주시고요. 삼십 개까지 마저 할게요. 자, 저도 이렇게 삼십 줄을 다 걸었고요. 우리 이제 기본적인 매듭이 들어갈 건데 여기에 들어갈 매듭은 네 개씩 쌍이 될 거예요. 이렇게 네 개씩 쌍이 될 거고요. 두 줄을 잡아서 우리가 할 건 스퀘어 매듭이라고 해서 square knot 매듭이에요. 자, 시작할게요. 왼쪽 네 고리로 살을 만드시면 돼요. 이렇게 살을 만들고 네 번째 줄을 그 위에 올려놓으세요. 그리고 그대로 안쪽으로 사 번 줄을 통과. 쭉 올려줄게요. 자, 이렇게 반 매듭이 완성됐고요. 이번엔 반대쪽으로 오른쪽 살을 만들어 주시고요. 일 번 줄을 그 위에 올려놓고 그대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빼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매듭을 만들어줍니다. 우리 지금 항상 이 네 줄이 쌍일 때 가운데 이, 삼 번 줄은 기둥이 되는 줄이에요. 얘는 매듭이 엮어지는 게 아니고 우리 항상 일 번과 사 번으로만 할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이렇게 네 개를 잡고 이 번과 삼 번은 기둥이 되는 줄이고요. 왼쪽 살을 만들고 사 번 줄을 그 위에 올려놓고 그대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빼주세요. 자, 반대 오른쪽 사, 일 번 줄을 그 위에 올려놓고 빼줍니다. 그래서 그대로 올리면 두 번째 매듭이 완성됐어요. 우리 요 매듭이 예쁘게 되는 건 요 가운데 줄이 십일자로 가까워질수록 매듭이 예쁘게 만들어진 거거든요. 너무 힘을 줘서 꽉꽉꽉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다시 그 다음 줄. 자, 왼쪽 살을 만들었으면 사 번 줄을 그 위에 올려놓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그대로 기둥을 기준으로 빼주시면 돼요. 자, 이번엔 오른쪽 사, 기둥 사이로 뒤에서 앞으로. 그러면 요게 square knot 매듭이라고 해서 기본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매듭이에요. 계속 해볼게요. 이렇게 지금 네 줄을 잡고 계속 하나씩 만들어 갈 거예요. 우리 행잉 요 플랜트는 지금 어려운 건 없고요. 이 방법이 계속 반복이 되는데, 자, 왼쪽 사 그대로 뺐고요. 이번엔 오른쪽 사자를 만들고 일 번 줄을 그 위에서 기둥 사이에서 뒤에서 앞으로 빼줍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네 줄. 자, 이번에도 왼쪽 사 먼저 하시고요. 자, 그리고 요 두 번째 손가락으로 오른쪽 사를 만들고 첫 번째 줄을 그 위에 올려놓은 상태에서 뒤에서 앞으로 빼줍니다. 그래서 일자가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자, 계속 반복을 할게요. 자, 저도 첫 번째 줄은 다 square knot로 완성을 했고요. 우리 평매듭, square knot가 평매듭이거든요. 평매듭으로 이렇게 짝을 지어서 다 만들어 놨어요.
그럼 우리 두 번째 줄을 시작해야 되는데 두 번째 줄은 똑같이 평매듭을 하는 게 아니고요. Cross square knot예요. 두 줄을 빼고 이 두 줄, 평매듭과 평매듭과 그 사이에 있는 이 네 줄로 쌍이 될 거예요. 자, 쉽게 하시는 방법은 두 줄을 기둥에 걸어 놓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cross square knot를 시작해 볼게요. 자, 방법은 똑같아요. 두 줄만 빼고 하는 거거든요. 자, 똑같이 시작을 해주세요. 처음 두 줄과 마지막 두 줄은 반드시 빼주셔야 돼요. 자, 왼쪽 사. 그 다음부터 들어가는 평매듭은 똑같아요. 그리고 오른쪽 사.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요 평매듭과 요 평매듭에 각각의 두 줄씩이 아마 남을 거예요. 요 두 줄을 엮어서 하는 평매듭이거든요. 자, 왼쪽 사. 사 번 줄이 두 기둥 사이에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나왔고요. 다시 오른쪽 사를 만들면 일 번 줄이 그 위에 올라가서 뒤에서 앞으로 그대로 기둥을 기준으로 빼줄게요. 첫 번째 홀수 줄은 계속 평매듭으로 갈 거고요. 짝수 줄은 반평매듭으로 갈 거예요. 자, 쭉 하고 올게요. 우리 이제 두 번째 단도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자, 그러면 세 번째 단은 이 아이를 다시 내려줄게요. 자, 우리 여기에서 다시 첫 번째처럼 평매듭이 이렇게 들어갈 건데, 지금 보면 첫 번째 단과 두 번째 단에 이 두 줄이 높이가 틀리죠. 그러면 요 높이에 맞춰서 여기를 비워주셔야 돼요. 자, 해볼게요. 평매듭 하는 방법은 같지만, 자, 만약에 내가 이렇게 선생, 끝까지 이렇게 올리면 매듭 자체가 바로 안 되고 삐뚤어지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자, 매듭의 높이를 생각해서 올려줄 때 이 아이를 기준에 맞춰주세요. 우리 그 다음 매듭할 높이와 맞춰주셔야 돼요. 여기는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가 아마 빌 거예요. 그렇게 맞춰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음 그 square knot 들어갈 때 이 아이와 높이가 맞게 돼야 돼요. 자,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square knot 하나를 완성했을 때 요 두 아이가 높이가 같아야 예쁘게 되는 거예요. 그것만 유의하시면 예쁜 행잉 플랜트가 될 거예요. 자, 그럼 마찬가지로 방법, 방법은 똑같아요. 계속 반복.
이렇게 계속 이어줍니다. 지금 평매듭을 할 때는 여기에 빈 공간이 이렇게 없을수록 예뻐요. 그래서 만들어줄 때는 빈 공간이 최대한 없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네 줄 꺼내서 두 번째, 세 번째 줄은 기둥줄이니까 냅두고요. 마찬가지로 왼쪽 사 먼저 만들고 그리고 오른쪽 사를 만들어줍니다. 자, 우리 이래서 마지막 네 줄이 남았어요. 그러면 처음 만든 것처럼 마찬가지로 여기 일 센티미터 정도 아마 간격이 남을 거예요. 쭉 일정하게 높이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기본 square knot 하는 건 똑같고요. 그 대신 여기에서 요 높이와 맞출 수 있게 간격이 아마 떨어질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요것만 유의하시면 크게 요건 어려운 게 없어요. 그러면 우리 네 번째 단을 이제 시작해야 되는데 네 번째 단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처음 두 줄과 마지막 두 줄을 걸어 놓고 시작을 합니다. 자, 다시 반복. 네 번째 줄은 높이가 똑같으니까 굳이 맞출 필요 없이 일정한 힘만 가해서 위치만 똑같게 맞춰주시면 돼요. 자, 우리 다시 두 줄을 내리고 다음 칸 시작을 해볼게요. 자, 아까 선생님, 어, 얘기한 것처럼 여기 비워두시면 되고요. 높이를 맞춰주신다고 생각하고 square knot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일정하게 빈 칸이 나와요. 이 매듭의 높이도 맞춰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또 반복을 마지막까지 쭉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 방법을 계속 반복을 할 건데요. 반복을 해서 원하는 길이까지 계속 떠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매듭을 하는 방법을 같이 배워볼게요. 그러면 저도 원하는 높이까지 다시 만들고 올게요.
자, 저도 이렇게 원하는 길이까지 떠 주었고요. 자, 최종 완성이 되면 아마 이런 모양일 거예요. 자, 일정한 여기 볼륨이 꽃처럼 이렇게 나와 있죠. 지금 같이 만들었을 때 이 모양이 나와 주셔야 돼요. 자, 그럼 우리 원하는 길이까지 떴으면 이제 이 아이를 이렇게 오므려 줘야겠죠? 자, 가장 끝 두 줄씩을 마주 잡고 이 두 줄을 square knot를 해줄게요. 자, 첫 번째 줄과 마지막 줄이 기둥줄이 되겠죠? 그래서 그대로 바짝 잡아당겨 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 square knot를 완성. 이렇게 하면 우리 평 매듭이 여기 하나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럼 여기가 이렇게 예쁘게 모아졌죠. 그러면 이 아이를 이제 그대로 이렇게 묶어주면 돼요. 자, 우리 묶어주는 매듭을 wrapping 매듭이라고 하는데요. 아마 보내준 실 중에 짧은 줄 두 줄이 들어있을 거예요. 그중 한 줄을 꺼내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예쁘게 밑에 간격도 맞춰서 모아주세요. 만약에 내가 여기에 더 넓은 걸 넣고 싶으면 밑에다 하시면 깊게 더 돼요. 그리고 바짝 이렇게 묶으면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되겠죠? 그것은 원하는 높이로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자, 저는 사진처럼 이렇게 바짝 만들어 볼게요. 자, wrapping 매듭의 방법은 짧은 줄이 들어가 있죠. 그러면 요 긴 줄은 이렇게 자, 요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보이나요? 이렇게. 자, 그대로 올려줄 거예요. 자, 짧은 줄이 위로 가게 하고요. 긴 줄은 이렇게 제가 잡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를 다 정리를 해준 다음에 그대로 이제 돌려줄게요. 자, 감아줍니다. 우리 감아줄 때 어떻게 해야지 예쁠까요? 돌릴 때 여기 빈틈이 없이 차례대로 이렇게 내려와야지 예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제 고리는 여기에 있어요. 원하는 길이까지 해주셔도 돼요. 자, 그러면 한참 돌렸을 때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wrapping이 됐다고 하면 요 고리 있죠? 우리가 돌리던 고리를 여기 원 그려진 이 고리 이쪽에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주고 아까 우리 위로 향했던 요 한 줄이 있죠? 그대로 당겨줍니다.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러면 매듭이 숨겨져 있죠. 그래서 여기는 가위로 안 보이게 잘라줄게요.
자, 그러면 여기는 가위로 바짝 안 보이게 잘라줍니다. 그래서 여기를 랩핑한 그 매듭이 보이지 않게 이렇게 가려줄 거예요. 그래서 원하는 길이만큼 랩핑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오늘은 짧게 만들어 봤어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긴 더 이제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마지막 선생님이 여기 걸어 놓은 것처럼 여기 지금 걸이를 만들어야겠죠. 이것도 랩핑 매듭을 사용해서 걸이를 만들 건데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짧은 고리가 왼쪽에 오도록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자, 돌려볼게요. 그대로 짧은 고리를 잡고 돌려줍니다. 이렇게. 이럴 땐 바짝 바짝 잡아당겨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바짝 잡아당겨 주시고요. 자, 여기 아까 고리 마찬가지로 우리 랩핑 매듭 아래쪽에서 했던 고리가 남죠. 거기에 그대로 요 실을 넣어줄게요. 넣어주고 이 상태에서 이 아이를 그대로 잡아당겨줍니다. 잡아당겨서 요 매듭이 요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힘껏 잡아당겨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는 바짝 잘라내시면 되고요. 반대쪽으로 우리 가볼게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제가 돌릴게요. 돌려서 마찬가지로 내가 원하는 높이의 고리가 됐다고 생각을 하면 그 상태에서 잡고 다시 돌려줍니다. 자, 이렇게 단단하게 빈틈없이 말아주세요. 제가 여기 다섯 번 정도 했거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그 정도 길이를 맞춰줄게요. 다 돌렸으면 다시 고리에 요 짧은 남은 고리를 넣고 잡아당겨줍니다. 그대로. 자, 이렇게 쭉 잡아당겨주세요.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자, 그러면 안쪽으로 우리가 이 아이를 이렇게 숨기는 게 예쁘겠죠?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숨겨주고 요 고리는 남은 실은 잘라줄게요. 잠깐. 자, 드디어 완성했고요. 저는 결혼기념일에 받은 꽃다발을 여기에 이렇게 꽂아 보았어요. 자, 이렇게 꽂아서 벽에 걸어도 되고요. 이렇게 디퓨저나 작은 화분 같은 걸 걸어 놓아도 굉장히 예뻐요. 자, 우리 여기 꼬리실이 남는 건 장식을 하시려면 여기를 다 풀어서 장식을 해주는 방법도 있고요. 저는 그냥 이렇게 깨끗한 게 좋아서 전체적으로 길이를 그냥 맞추어서 잘라 주었어요.
자, 오늘 어, 행잉 플랜트 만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아마 완성이 되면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실 거예요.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원하는 길이까지 꼭 떠주시고요. wrapping 매듭으로 끝을 마무리하는 것만 기억하시면 아마 예쁘게 완성이 되실 거예요. 자, 같이 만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